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은 8주년 스고패스 잘 뽑고 있나요? 자, 이제 드디어 8주년 이벤트도 막바지로 가고 있습니다. 자, 대난투 이벤트가 오늘까지죠. 오늘 밤까지인데 5월 15일 오늘 밤까지입니다. 대난투 이벤트. 자, 지금 영상은 오늘도 매번 똑같이 오늘도 그렇듯이 무료 뽑기를 하러 왔습니다. 제 무브 보시면 많이 써져 있죠. 어제 영상 찍고 나서 8주년 스고패스 한 몇 연차를 더 했습니다. 그 뽑은 영상은 현타가 와서 못 보여드리겠습니다. 현타가 좀 많이 왔습니다. 자, 어쨌든 자, 무료 뽑기 하겠습니다. 긴 말 안하고 5월 15일 스승의 날 특집, 과연 오늘의 행운은 어떨지 가자. 자, 고양이하고 기차 나왔습니다. 화면이 좀 이상하지만 고양이하고 기차 나왔네요. 수달까지. 고양이, 기차, 수달. 자, 루피 변신은 과연 어떨지. 아, 1단 변신. 아, 자, 수구 한 장.
お前、俺の仲間になれ。
자, 조로 중복.
お前、俺の仲間になれ。
또 옛날 조로 중복.
お前、俺の仲間になれ。
자, 쓰레기 중복.
お前、俺の仲間になれ。
이건 그냥 중복.
お前、俺の仲間になれ。
자, 카쿠 중복.
お前、俺の仲間になれ。仲間がいるよ。
많이 아픈 루피 중복.
お前、俺の仲間になれ。
자, 센토마루 중복. 자, 과연 어떨지?
お前、俺の仲間になれ。
아, 어?
お前、俺の仲間になれ。
중복인가? 저거 속마루코죠? 신마루코 아니고 속마루코죠? 아, 속마루코.
お前、俺の仲間になれ。
속마루코 중복입니다. 자, 스크래치 아프 중복. 과연 마지막 장. 아,
お前、俺の仲間になれ。
자, 펑크 형제 쓰레기 중복. 아, 지마루코네요. 지마루코. 아, 지마루코도 중복입니다. 오늘이 마지막 무료 뽑기입니까? 내일까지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오늘 무료 뽑기는 올 중복입니다. 하하하. 다음에 봐요.